뭐 이 회사 보형물은 파열이 많어, 요 회사 거가 좀 더 비싸지만 파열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싸도 이제 이걸로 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환자를 유인하는 것이. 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주혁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보형물 파열에 대해서 한 번 더 제가 이제 시간을 마련해 가지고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파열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규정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도는 게 아니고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 불과한 것들이 너무 많이 이제 항간에 떠돌고 있는 이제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어떤 보형물이 파열이 많다, 뭐 어떤 보형물이 파열이 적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면 그 보통 얘기가 아니거든요. 아직까지 어떤 의사도 어떤 과학자도 어떤 특정 보형물이 특정 보형물에 비해서 이제 파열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그것을 증명하지 못했어요. 어떤 보형물이 더 파열이 적은지 많은지 이걸 모른다가 진리거든요. 파열에 관련해가지고 캘리포니아의 성형외과 파트의 교수님이죠. 예, 닐 핸델 교수가 몇 명의 이제 저자들과 함께 쓴 이제 피알에스 이천십삼 년 논문이 있어요. 가슴 보형물의 이제 파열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갖다가 이제 같이 리뷰해 놓은 이제 그런 논문인데, 요 논문을 갖다 좀 쭉 따라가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파열이라고 하는 건 이제 뭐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뭐 파열 왜 일어나느냐, 어느 정도 빈도로 일어나느냐, 건강과의 상관관계가 있느냐, 뭐 파열의 치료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인데, 파열을 알 수 있는 방법 아직까지도 엠알아이예요. 초음파에 대한 것들이 많이 나오지만은 완전히 초음파 검사 결과 믿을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한 거죠. 물론 엠알아이도 완전히 믿을 수 있는 건 아닌데, 우리가 이제 어떤 민감도와 특이도 이런 걸 갖다 이제 봤을 때 사실은 스탠다드를 엠알아이로 볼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어, 부분이 사실은 있습니다. 문제는 비싸다는 건데 그 문제는 아직 극복되지 못한 거죠. 파열은 이제 일어나는 이유가 뭐냐, 거의 다 이건 보형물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라, 이것도 닐 핸델 선생이 이제 명확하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넣는 과정에서 의사가 의료기구로 찢어놨기 때문에 이제 파열이 생긴다, 이렇게 사실은 보고 있어요. 그게 거의 대부분이다. 어떤 보형물의 특성 때문에 이제 파열이 일어난다고 하는 거는 옛날에는 그런 것도 좀 있었지만 지금은 사실은 그럴 가능성 굉장히 적다고 하는 거죠. 건강에 대해서는 파열이 되고 뭐 누수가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심지어는 이제 피막 파열도 이제 딱 거기에 있어가지고서는 이제 피막 외로 이제 파열이 이제 실리콘 젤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이제 인체의 전신적인 어떤 심각한 질병을 야기하는 이제 이런 거는 사실상 없다고 하는 거죠. 파열의 치료는 사실은 이제 피막을 포함해 가지고서는 이제 제거하는 거, 이제 그게 또 이제 스탠다드가 이제 그건 뭐 상식적으로 다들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자, 그렇습니다. 자, 파열은 어떤 증상이 있느냐? 통증하고 이 파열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보형물 파열은 무증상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셔야 돼요. 파열되어 있는지 모르고 그냥 계속 이제 지내시는 분들이 사실상 굉장히 많은 거죠.
Silent rupture라고 하는데, 증상이 만약 있다고 하면은 이제 이 파열이 너무 심하게 된 경우 모양이 조금 변화할 수가 있어요. 볼륨도 좀 변화할 수가 있고, 피막 외 파열의 경우 부어오른다든가 뭐 작열감이라든가 뭐 단단해짐이라든가 뭐 이런 어떤 뭐 하나로 설명할 수 없는 이제 비특이적인 증상들이 가끔 이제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은 증상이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의사가 파열을 진단하는 진단율은 얼마나 되느냐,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이제 핸델 선생님 논문에 나와 있고, 진단 방법이 이제 엠알아이로 돼 있고, 사실은 식약처에서 이천육 년도에 모라토리엄을 끝내고 실리콘 젤 유방 보형물을 이제 승인을 낼 때 이게 조건부 승인이었어요. 그 조건은 뭐였느냐, 수술하고 난 다음에 삼 년 후 이 년에 한 번씩 엠알아이 검사를 해서 파열 여부를 확인을 해라 라는 조건 하에서 이제 그 승인을 내준 거죠. 그거 하는 분들 제가 지금까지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자, 그게 우리나라만 이제 없느냐, 미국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어요. 엠알아이를 이제 이 년에 한 번씩 하라고 하는 이 권고사항, 이게 보형물을 이제 사면은 이제 그 붙어있는 이제 라벨, 설명서 이런 거에 나와 있거든요. 자, 이거 계속 유지할 것이냐. 어차피 환자들 지키지도 않고 의사들에 따라서는 이런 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엠알아이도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민감, 이게 특이도가. 그러니까 지금 위양성, 그러니까 엠알아이에서 어, 이거 터졌네. 예, 이거 재수를 해야 되겠네 라고 이제 나와서 열고 들어갔더니 안 터져 있더라. 이런 경우가 있어요. 괜히 엠알아이 해서 그냥 안심하고 그냥 편안하게 살 사람을 갖다가 병원에 데리고 와가지고 또 이제 그 칼 대고 이제 수술하고 이렇게 만들어 버린 거 아니에요. 마취 또, 또 해야 되고 회복기간 또 이제 있어야 되고. 그러면 엠알아이 저 왜 하냐. 학자들 사이에 이제 그런 논쟁들이 아직까지도 이제 진행이 되고 있었다. 자, 이런 부분이 있어요. 또 하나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미국에서 엠알아이가 이천 달러 가까이 이제 한다고 해요. 한 다섯 번 번다고 그러면은 천만 원 넘거든요. 이제 한국에서 얼마냐? 한 칠팔십만 원 정도 해요. 이거 완전히 비보험이거든요. 뭐 실비나 이런 데서 커버리기가 어렵고, 이제 더더욱 이제 미용적인 목적으로 가슴수술을 하신 분들은 엠알아이 검사를 하려고 그러면은 그 어떤 이제 보험 커버도 받지 못합니다. 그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다 마찬가지예요. 엠알아이를 지금 스탠더드로 한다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논쟁이 좀 필요한 이런 게 좀 있어요. 저 비용이 떨어지기 어렵거든요, 엠알아이는. 자, 파열은 왜 일어나느냐? 이 논문에서 이제 오십일에서 육십사 퍼센트가 수술 기구에 의한 손상, 그러니까 집어넣는 와중에, 그러니까 누구나 환자분들은 흉터가 적게 남는 걸 원하잖아요. 어디를 짜든지 간에 좁은 구멍을 통해 가지고 보형물을 들여보내야 되거든요. 조그만 구멍을 통해 가지고서는 상당히 큰 보형물을 집어넣어야 되는 상황에 처해야 돼요. 이 기구로 막 이렇게 그 힘 줘가지고 들면서 보형물을 또 이제 뭐 구겨 넣어야 되거든요. 이 와중에 이제 그 손상이 발생한다고 하는 거죠, 쉘에. 그래서 집어넣는 이제 그 순간 이미 쉘에 데미지가 이제 들어갔는데 몸속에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inspector를 갖다 다 하기가 어려우니까 아, 파열이 됐다는 걸 의사도 이제 모르고 닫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그게 가장 보형물 파열의 이제 흔한 경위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이제 뭐 삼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제 뭐 이유를 알 수 없는 구멍이나 해진 곳이 있는 경우, 물론 이제 보형물의 불량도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잘 모르는 경우들이 사실은 많죠.
그래서 이제 확실히 못 박는 거는 보형물에 의한 것이라기보다는 의료적인 손상, 의사가 수술을 하면서 이제 준 손상이 대부분이라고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이 보형물은 이제 파열이 너무 흔해, 그러니까 안 돼 라고 이제 말을 하는 의사가 있다고 하면은 그 말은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사실은. 한 천구백팔십 년대, 칠십 년대에 나왔었던 보형물, 우리가 이제 뭐 이 세대 보형물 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팔십 년대에서부터 이제 삼 세대 보형물이 나왔고, 그 다음에 구십 년대 뭐 이제 이렇게 들어가, 이천 년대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제 오 세대 보형물이 나오게 됐지만은, 사실 삼 세대 이후의 보형물들은 쉘에서 이제 그, 어, 누수 방지 레이어가 이제 만들어졌고, 보형물 그 젤의 어떤 교차 결합을 이제 만들었고, 뭐 이제 이런 조치를 갖다 다 하고 난 다음서부터는 삼 세대 보형물 이후 지금 벌써 몇십 년 동안 그 전에 비해 가지고서는 파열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졌어요. 의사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아졌는데, 어떤 이제 문헌에도 다 이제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는 팩트인데, 뭐 이 회사 보형물은 파열이 많어, 요 회사 거가 좀 더 비싸지만 파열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싸도 이제 이걸로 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환자를 유인하는 것이 병원들이 자꾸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그래요, 솔직히. 그런, 그런 게 굉장히 만연해 있고, 어떻게 하면 좀 이제 이런 만연한 풍조를 갖다 이제 없앨 수 있을 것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환자분들이 그걸 믿거든요. 좀 답답하죠. 팩트는 이제 제품에 의한 것이라고 이제 보기 어렵다. 그거를 확실하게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보형물의 파열이 많어. 그거는 증명된 바가 없는 거를 의사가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파열을 불러올 수 있는 어떤 위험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흉곽에 이제 과도한 힘이 가해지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앞차를 갖다 확 받은 거죠. 그러면 이 안전벨트가 이거를 확 이렇게 그 누르니까 그 정도, 뭐 갈비뼈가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정도로 강한 힘으로 트라우마를 주면 그런 보형물 파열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과, 자, 대표적인 게 이제 마사지가 있어요. 수술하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 대부분 마사지를 하거든요. 마사지 하는 이유는 피막 갖다가 이제 더 넓게 터져서 피막이 좁혀 들어가는 구축을 갖다가 이제 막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의, 의도 자체가 이게 지금 과학적으로 안 맞아요. 왜냐면은 구축은 염증세포가 과도하게 몰려들 그때서부터 시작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염증세포가 마구마구 막 이제 막 몰려드는 걸 갖다가 사실은 이제 더 막아주는 쪽으로 생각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마사지를 막 초기에 막 해버리면은 오히려 염증세포를 더 많이 몰려들게 한단 말이죠. 이거는 뭔가 안 맞아요, 하나도. 마사지라고 하는 거는 지금 문헌상으로 이제 의학적으로 전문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전혀 이거는 이치에 맞지 않고 안 하는 게 맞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오히려 그 마사지를 열심히 하다가 보형물을 터뜨려 버리는 이제 그런 경우가 또 생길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정기 유방암 검진을 할 때 이제 보면 이제 꽉 눌러가지고 엑스레이 찍는 이제 그 맘모그램이 보형물 파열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이제 이 세대 이전의 보형물, 좀 옛날의 보형물에만 이제 적용되는 얘기고, 삼 세대 이후의 이제 보형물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서부터는 사실은 맘모그램 아무리 해도 보형물이 터지기는 좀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아주 심한 구축이 왔을 경우 이런 것도 이제 리스크 팩터에 들어가죠.
논문에서도 얘기하는 게 이제 피아이피 보형물, 프랑스에 이제 공업용 실리콘 이제 넣어서 이제 제조했었다고 하는 이제 그 보형물 얘기인데, 그게 파열이 굉장히 많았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회사가 경영상이 좀 어려워지니까 누수를 방지할 수 있는 레이어를 없애고 속안에는 저분자량 실리콘을 굉장히 많이 이제 집어넣었다. 분자량이 작다고 하는 건 알맹이가 작아서 뚫고 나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파열과 누수 두 가지 다 이제 증가할 수 있게끔 이제 된 것이고, 그것이 이제 피아이피 보형물의 어떤 이제 비극 이 이제 초래된 이제 원인이 됐었겠죠. 어쨌든 이제 현재 이제 우리가 쓰는 이런 그런 모든 보형물들은 이 배리어 레이어를 갖다가 이제 쉘에다가 이제 여러 겹으로 해놨어요. 그리고 보형물을 형성하는 그 젤들, 이런 이제 굉장히 이제 긴 어떤 체인 구조로 되어 있는데, 체인 하나하나마다 또 이제 교차 결합을 여러 겹으로 이제 해놨기 때문에 틈이 생긴다고 해도 나가기도 힘들고, 어, 틈도 잘 안 생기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만들어놨다. 그래서 파열과 이제 누수에 대해서 이제 옛날만큼 아주 크게 걱정해야 되는 이제 그런 거는 좀 많이 지나갔어요, 사실은. 지금 이제 벨라젤 사태가 이렇게 나와가지고서는, 자, 벨라겔 보형물 이거 gel bleed 되지 않느냐, 자, 이런 거를 갖다 이제, 어, 얘기를 하시는데,